저희 카스랑요. 참이슬? 참이슬로 주세요.
요거는
아, 들어줄까?
괜찮아요. 팔이 힘이 좋은데 뭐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신호가 온 거는 조개구멍 따고 뒤집어지고, 이렇게 붙은 거는 가위 등으로 살살 밀면 되고요. 이렇게 열린 거는 이렇게.
아.
근데 요쯤 되면은 일반인들이 우리가 해볼게요 소리가 나오는데 여기는 구경만 하네요.
<laughs> 제가 할게요. 아니, 되게 잘하셔가지고.
아니, 지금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본인들이 해서 드실 건데 이렇게.
제가 할게요. 아, 제가 할게요. 네네.
근데 여기서 이렇게 잘 떨어지면 익은 거다.
아.
자연스럽게. 근데 여기서 이게 도톰한 게 떨어지면은, 도톰한 게 지금 광대를 끼고 있는데 도톰한 게 떨어지면 커팅을 해서 안에를 좀 더 익혀주라. 고기도 두꺼운 거는 우리가 안에를 익혀줘야 되겠죠.
네.
제 도구니까 이거는 틈내지 말고 여기 있어요.
아, 네.
이런 식으로 신호 온 거는 조개국물 뒤집어주고, 이렇게 신호 온 거는 두 개는 억지로 열면은 절대 안 열려요.
아. 뒤집어주고. 네.
그러니까 신호 온 거만, 열린 거만. 아셨죠?
네.
네. 그리고.